현재 전파력이 여섯 배 높은 지에이치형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닌데요. 최근 빠른 전파를 보인 광주 지역도 이 바이러스가 유행을 주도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정회 기자입니다.
현재 국내에서 유행 중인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유형은 지에이치 그룹으로 확인됐습니다.
유전자 염기서열 분석 결과를 말씀드립니다. 지에이치 그룹은 총 삼백삼십삼 건이 분리가 되었습니다.
지에이치 그룹은 중국 우한에서 퍼진 초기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변종, 유럽과 미주, 아프리카 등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바로 그 유형입니다. 국제학술지에 발표된 논문에 따르면 전염력이 원형보다 여섯 배 높습니다. 방역당국은 최근 비수도권의 확산이 변종 바이러스 때문이 아닐지 의심했습니다. 특히 광주 지역의 빠른 전파 속도를 주목했습니다.
일선의 역학조사관들이 안 그래도 어, 지난번 대구 경북에서 발생했을 때보다 전파 속도에 대해서 역학조사 과정에서 느껴지는 것 자체가 좀 빠르다는 얘기를.
때문에 최근 발생한 주요 집단의 확진자에서 바이러스를 검출해 분석했는데 대부분에서 지에이치형을 확인했습니다. 광주, 대전은 백 퍼센트였습니다. 이, 삼월 우한 중심의 S그룹 바이러스가 대부분이었던 곳과는 다른 모습입니다. 지에이치형 변종 바이러스는 지난 사월 경북 예천의 성지순례단 집단 감염, 오월 이태원 클럽발 수도권 감염 상황에서도 확인된 바 있습니다.
삼월, 사월에 유럽이나 미국이나 이런 해외에서 굉장히 많은 그런, 어, 입국자들이 있었고, 어, 그때 유입됐던 그런 바이러스들이 최근에 유행을, 어, 주도하고 있다라고 현재는 해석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바이러스의 유전형만 가지고는 감염원과 감염 경로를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방역당국은 확산 경로에 대해서는 좀 더 분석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YTN 김정혜입니다.